네, 반갑습니다. 어, 오늘 삼월 이십일 새벽 큐티 말씀. 새벽이라고 해서 꼭 새벽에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침에 하면 가장 좋지만 뭐 오후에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저녁에 자기 전에 하셔도 됩니다. 어, 큐티 책을 소개 안 한 것 같아서 매일 성경에서 나오는 큐티 책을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희 교회 매일 성경을 하고 있는데, 그래서 아이들은 지금 청소년은 청매라는 책을 통해서 어, 하고 있고, 그리고 저학년은 어린이 매일 성경 저학년, 그리고 고학년은 어린이 매일 성경 고학년, 그리고 어른들은 청년들, 장년들은 이 순이라는 게 있어요. 매일 성경 순. 이거는 어, 쉬운 성경을 통해서 어, 좀 고, 성경 말씀이 조금 더 우리의 말의 어투에 조금 쉬운게 나왔어요. 성경 말씀이 개역개정 같은 경우는 육십 년대, 오십 년대 후반에 어, 하다 보니까, 육십 년대 후반에 주, 초반에 하다 보니까 그게 말투가 옛날 말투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요즘 말투로 된 그걸로 돼 있습니다. 순 말고도 뭐 그냥 매일 성경도 있어서 편한 걸 골라서 하시면 됩니다. 순 같은 경우는 지금 한 두 권이 남아있거든요. 교회에. 필요하시면 반값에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학생부 재정으로 샀기 때문에 이거를 공짜 드리기엔 좀 그러니까. 어, 삼, 사월입니다. 그냥 사기에 아까우시니까 이천 원에 드리겠습니다. 두 분을 모집하겠습니다. 제가 뭐 매일 성경에 뭐 홍보하는 건 아니고요. 저희 교회가 매일 성경을 하고 있으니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이 마가복음 팔 장 이십칠 절부터 구 장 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어, 어제 마지막에 어떤 사건이 나온지 아시죠? 바로 맹인, 보이지 않는 시각장애를 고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나오는 장면이 바로 베드로와 예수님이 싸우는 장면이 나와요. 어, 예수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동네에 들어가시게 되는데, 그 가는 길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질문하세요. 사람들이 나를 보고 무엇이라고 말하느냐라고 이야기했을 때 제자들이 대답해줘. 사람들이요, 어떤 사람은 세례 요한이라고 말하고요, 어떤 사람은 엘리야라고 말하고, 어떤 사람은 선지자라고 말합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 이유는 아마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이 전파했던 회개하라라는 말씀을 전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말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그 두 번째 엘리야라고 말하는 이유는 이 말라기 사 장에 보면 이 그날의 구원의 날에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내시고 그를 통해서 그, 그때에 구원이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예수님 보고 엘리야라고 하는 이유는, 아, 예수님은 미래 앞으로 오실 그 메시아 구원자가 내려오신 거구나 해서 엘리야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선지자로 생각했던 이유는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메시지가 회개의 메시지다 보니까 아마도 선지서에 있는 말씀, 예언서에 있는 말씀을 많이 인용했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또 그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이 선지자처럼 그런 말씀으로 들렸기 때문에 사람들은 예수님을 선지자로 부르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나오는 예수님께서 다시 한번 두 번째 질문을 해요. 첫 번째는 사람들이 나를 무엇이라고 생각하느냐? 두 번째는 그렇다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생각하느냐라고 그렇게 질문을 해요. 그때 베드로가 이야기해요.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 사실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마라 라고 그렇게 베드로에게 이야기해요. 이 이유는 여러 가지 주석가들마다 조금 다양하지만 대표적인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사역이 좀 방해가 될 것 같은 그런 의미에서 예수님께서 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왜냐하면 제자들은 아직 예수님에 대해서 완전하게 보지 못하고 있어요. 맹인처럼 시각장애인처럼 시각장애인 첫 번째 두 번 고침을 받잖아요. 첫 번째 고침 받았을 때 사람이 보이지만 완전하게 보이지 않고 사람이 나무처럼 보였고, 두 번째 안수했을 때 완전하게 보였다고 했잖아요. 그것처럼 이 제자들은 아직 예수를 만나고 예수를 보고 있지만 아직 첫 번째 단계로 보, 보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예수님은 먹이시는 분, 입히시는 분, 정치적인 메시아, 승리자 그렇게만 생각하고 있었지, 바리새인들이 원했던 그런 메시아, 그때 당시 유대인들이 원했던 메시아, 이스라엘이 로마를 무너뜨리고 전 세계를 지배하게 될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 제자들도 지금 예수님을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이 사실을 사람들에게 알리다 보면 자칫 예수님 사역에 방해되고 사람들도 예수님을 볼 때 예수님 내려오신 그 목적대로 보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인 메시아, 그래서 쓸데없는 기대로 인해서 결국 사람들이 혁명을 일으킬까봐 결국 예수님께서는 베드로 보고 또 계속 사람들 보고 어, 메시아라는 것에 대해서 기적을 일으키고 이것을 이야기하지 말라고 하신 거였죠. 그리고 난 후에 이 제자들을 이제 가리키시는 거예요. 너희가 아직 나를 잘 모르는 것 같은데 내가 내려온 이유는 무엇이냐면, 기적을 일으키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표적을 일으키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내가 죽어서 부활하기 위함이다. 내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 의해서, 장로를 위해서 결국 죽게 될 것인데 사흘 후에 부활하게 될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마가복음에서 첫 번째로 처음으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자신의 죽음을 알리는 장면이 나오죠. 그런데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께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에 보면 항변하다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이 항변하다가 뭔가 좀 좋아 보이는데 실제적으로는 그렇게 좋은 단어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그 다음 삼십삼 절을 보면 베드로를 꾸짖되 꾸짖으면서 사탄아 뒤로 물러가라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사단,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꾸짖대라는 이 단어와 그 앞에 예수님, 베드로가 항변하매라는 그 단어가 같은 단어라는 거예요. 같은 헬라어가 사용됐어요. 근데 이 같은 헬라어가 또 어디 사용됐냐면 이 마가복음 일 장에 보면 회당에 있는 귀신 들린 자를 귀신과 대화를 할 때 이 귀신을 꾸짖으면서 축귀 사역을 하세요. 귀신을 내쫓는 사역을 하시는데 그때 이 단어가 사용됐어요. 그래서 이 베드로가 꾸짖대, 베드로가 항변하매랑 예수님께서 꾸짖대라는 이 단어가 일 장에서 축귀 사역할 때 연관돼서 사용됐다는 거예요. 즉 이 단어 자체가 축귀 사역에, 축귀 사역과 아주 밀접한 관련이 있었다는 단어라는 거죠. 이것은 베드로가 지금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예수님 지금 당신 안에 잘못된 생각을 주는 사단이 있으니 정신 차리십시오. 정신 차리고 그것을 빨리 꺼집어내야 됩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메시아이신 예수님께 베드로가 지금 귀신 들렸다고 귀신 준 생각을 갖고 있으니까 그것을 빼내야 한다고 축귀 사역을 하고 있는 거예요. 어이가 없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탄아 물러가라 하고 베드로를 꾸짖는 거예요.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지식이 결국 메시아를 잘못 알고 오히려 사탄이 들렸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베드로가 생각할 때 이 구원자는 죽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승리자거든요. 모든 것에서 승리해서 이스라엘을 최고의 나라로 만들 뿐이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당시 유대인들은 모두 대부분이 메시아에 대해서, 구원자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원래 실제적으로 예수님의 사역은 그게 아니었던 것이죠. 승리하는 것, 그리고 기적을 일으키는 것은 예수님께서 장차 죽고 부활하셔서 죄인을 의인으로 만드시고 모든 사람들을 십자가로 해서 구원에 이르게 한 하나님 믿게 하게 한 수단일 뿐이지 그것이 목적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것을 예수님께서 알게 하기 위해서 이야기했는데 베드로는 그것을 알지 못하고 수단을 마치 목적으로 보고 예수님께 예수님을 꾸짖고 귀신 들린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죠. 예수님의 죽음에 대한 것이 하늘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라 마치 사단으로부터 왔다고 생각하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예수님께 축귀 사역을 하려고 했던 거예요. 우리도 비슷한 것 같아요. 예수님에 대한 잘못된 생각이 있다 보면 결국 우리가 우리의 그 생각으로 인해서 사람들을 정죄하기도 하고 이 잘못된 길로 인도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우리도 잘못된 길로 가고, 무식한 것이 사람을 망친다고 잘못된 지식은요, 사람, 나도 잘못대로, 잘못된 길로 인도할 수 있고 사람들도 잘못된 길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에 대해서 바로 알 때 나의 신앙도 지킬 수 있고 그리고 나에게 속한 공동체도 올바로 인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 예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큐티를 해야 되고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성경 안에 담겨진 그 예수 그리스도에서 온전히 알고 바로 알아서 나도 바른 믿음을 갖고 사람들에게도 바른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나에게 속한 공동체가 공동체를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큐티 잘 하시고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수고하세요.